콘서트의 스포일러는요, 일단 되게 제가 여태까지 해왔던 것들을 다 보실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.
스포일러? <laughs> 네.
뭐 퍼포먼스, 노래든 뭐 되게 또 좀 예전에 있었던 그런 추억들을 많이 느낄 수 있을 만한 네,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
와.
네.
아.
어, 일단은 좀 두 번째라서 조금 덜 떨릴 줄 알았는데 조금 그래도 똑같이 좀 떨리네요.
네.
그리고, 네, 그리고 또 첫 번째 미니 앨범 My Moment의 어, 이후로 좀 보여드리고 싶은 모습들이 좀 많이 있었는데 어, 그런 모습들을 또 준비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, 어, 또 빠르게 나온 것 같고요.
<laughs> 네.
네, 그래서 또, 또 열심히 또 작업했거든요. 그러기 위해서. 그래서 이런 또 작업한, 어, 음반, 음원들이 이렇게 나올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또 뿌듯하고 합니다.
네.
일단은 이 블루라는 곡은요, 초반에는 좀 서정적인 분위기로 이렇게 좀 진행이 되다가 이제 또 후렴 부분에서는 좀 화려하게 이제 바뀌면서 그런 좀 미디움 템포의 팝 장르의 곡입니다.
네.
네네. 또 부산과 이제 서울 이제 단독 콘서트를 하게 됐는데요.
네.
어, 이거는 우리 진짜 팬 여러분들이 어, 만들어 주신 거고, 그리고 어, 팬들에게 좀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콘서트를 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콘서트의 스포일러는요, 일단 되게 제가 여태까지 해왔던 것들을 다 보실 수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.
스포일러? <laughs> 네.
뭐 퍼포먼스, 노래든 뭐 되게 또 좀 예전에 있었던 그런 추억들을 많이 느낄 수 있을 만한 네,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
와.
네.
아, 대단한 스포일러네요. 그러니까 하성운의 모든 것을 보여줄 수 있다.
네, 사실 여기서 다 말해가지고 좀, 좀 그렇네요.
네. <laughs> 아.
<laughs> 저는 이제 또 음악 방송이나 공연 또는 어, 다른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좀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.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